아, 여보.
어?
여보도 열감이 있다 그랬지? 나도 열감이 좀 있어. 아, 어떡하지?
아,
우리, 우리 그러니까 오늘부터 한 사 일 동안 모텔 예약해가지고 거기서 자자. 이거 채아한테 감기 오면 진짜 큰일 난다.
야, 너 뒤 방송 보는데 뒤에 그 이니셜 다 어디 갔냐?
어, 뭐라고?
<laughs> 뒤에 이니셜 다 어디 갔냐? 다 사다 줘.
어, 나 진, 진짜 진땀 흘리는 거 봐. 나 진짜 진짜 진땀 흘리고 있어, 여보. 거, 아니야.
에어컨 더워서 땀, 그냥 땀을 흘리는 거겠지.
아니야, 아니야. 진땀이야. 나 지금 추워, 여보.
그 진, 진땀, 진짜 땀을 흘리는 거겠지.
아, 아니야. 아, 나 열나, 열나 미치겠다.
이니셜 왜 저러냐고.
저거 저번에 넘어져가지고 의자가 박아가지고 저 다 쓰러졌어.
그럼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어차피 또 쓰러져, 저거.
내가 세워줘?
어, <laughs> 세워주세요. 여보, 근데 진짜 어떡해? 감기 같아?
약간 <coughs> 목이 아프고,
음, 음.
어, 콧물 나고, 열감이 있고.
아, 큰일 났다. 삼십칠 점 이 도라고? 냉방병인가?
아, 근데 무섭네. 내일 채아 옮을까 봐. 나 내일 어떡하, 내일 숨어 있을까, 진짜?
아, 아니, 아니.
응,
지금 내일 그럴 때가 아니고, 내가 지금 집에 갈 테니까, 그, 팬티 몇 개랑 옷 몇 개 챙겨가지고, 아, 진짜 여보, 진지하게 하는 말이야.
응.
이거 채아한테 감기 옮기면 큰일 난다니까. 채아 병원 가지. 병원 가서 주사 맞는 거 상상해봐. 여보, 그 예방접종도 맞았던 거 기억나지? 그거 얼마나 우냐. 닭똥 같은 눈물 흘리면서. 얼마나 미안해. 그 탱탱한 그 허벅지에 거기에다 주사를 꽂는다니까, 여보, 아, 여러분. 얼마나 슬픈지 아세요, 진짜?
아, 응.
근데 여보, 진짜 이건 뭐 내가 막 둘째가 제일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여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좀.
응. 그러니까 진짜 여보 둘째 만들면 안 돼.
어.
오늘 둘째 만들면 여보 감기 옮아.
아니, 그러니까, 아, 나는 솔직히 내가 올, 얼마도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나는 얼마나 상관없는 게 여보랑 같이 밖에 있을 거니까.
응.
여보, 솔직히 내가 감기를 걸렸어.
어? 아, 집안의 가장이 어딜 뭐 자꾸 나가요.
아니야. 가장, 가장 잠깐 장모님한테 물려드릴게. 그, 아니, 여보, 생각해봐. 여, 여보, 내가 만약에 감기가 걸렸어. 그러면 나 혼자 밖에 자게 할 거야?
여보, 내가 없으면은 엄마 혼자 애기 봐야 되는데 여보라도 거들어줘야지. 어떻게 내가 없다고 같이 나가니.
아, 근데 나도 진짜 열감이 있어. 나, 나도 이거 여보 장난 아니야.
지금 에어컨 때문에 <laughs> 그래. 롤 너무 열심히 했구만.
아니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근데 진짜 나도 열감이 있고, 나도 약간 감기, 그, 내가 말했잖아, 여보. 오늘 일어나자마자, 어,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 그랬지? 목에 가래 낄 것 같다고. 근데 그 얘기했죠, 여보.
음.
나도 지금 감기 걸렸다니까.
아, 여보 가족끼리 모텔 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미 갔잖아. 왜 안 간 척해.
그땐 가족이 아니었어.
가족 아니어도 갔잖아.
그러니까 그땐 가족이 아니었다고.
아니, 불과 십 일 전인가 일주일 전에도 갔잖아, 여보.
그땐 가족이 <laughs> 아니었어.
그때 가족이 <laughs> 뭘 아니야. 이미 혼인신고까지 다 해가지고 뭐 가족인데.
아씨.
아이, 또 결혼했는데 뭘 이미지 관리를 해.
내가 아파서 잘못했다, 진짜.
아, 근데 여보 이거 진짜 심각해. 당장 문 잠그고 그 안방 문 잠그고 여보 더 이상 돌아다니지 말고 옷, 옷 챙겨가지고 그 팬, 팬티랑 옷 챙, 아, 진짜 진짜라니까 여보 이거.
내가 무슨, 야, 내가 무슨 걸어다니는 전염병이야?
아니 여보 그거 진짜 채한테 옮기면 큰일 나요.
아니, 그럼 세상의 모든 엄마 아빠들은, 애기 엄마 아빠들은 감기 걸리면 어떡하지?
둘째 같지.
아, 무슨 또.
아니 당연히 그때는 장모님이나 시어머니 콜 하지.
아, 이제 러너님이랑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아이 근데 여보 내가 진짜 그럴 의도가 아니고 진짜로 그럴 의도가 아니고 여보 근데 좀 심각하니까 이거 진짜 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음.
그러다가 여보 만약에 진짜 감기 옮, 옮겨지면 어떡해? 근데 아기한테 진짜 감기 옮기면 심각한 거야.
아, 그건 심각해, 인정.
어, 그러니까 애기 막 열나고 이러면은 응급실을 갈 수밖에 없어요, 애기들은. 오늘 잠시만 토요일이니까 이제 일요일이지.
오늘 토요일이라서 지금 모텔 갈 수 없어.
아, 걱정하지 마. 나는 다른 건 서치 못하는데 그건 진짜 잘 서치할 자신 있어.
왜? 아, 지금 이미 모텔 불 다 꺼졌어요.
아, 내가 진짜 오 분 안에 찾아볼까? 오 분 안에 찾, 미션?
막 어디 막 바퀴벌레 나오는데 막 진짜 막 변기 불 막 안 내려가고 막.
미션? 아니야, 절대 그런 데 아니야. 절, 절대 그런 데 아니야. 자, 미션? 진짜. 간다. 자, 미션 임파서블 브금 튼다.
여보, 나, 그, 나 진짜 그럼 나
아, 핸드폰 배터리 없어. 아, 스마!
박수 치면 안 되는데.
아!
방종하시고, 응.
와, 미치겠다! 아!
집에 오셔서 잡시다. 방문 닫고,
자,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현재 미션 드립니다.
무슨 또, 여보, 시청자분들한테 그런, 아예,
자, 강남 근처 모텔 방 있는 모텔 알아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놨는데 우리 Me feel.
예약하시고요.